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뉴올리언즈 대 휴스턴 경기 분석. 뉴올은 필라델피아를 원정에서 만나 리바운드를 열 개 이상 더 잡아내는 등 제공권의 우위를 가져갔다. 맥컬럼과 자이온이 나란히 이십 득점 이상을 기록하는 등 경기 내내 접전을 펼쳤지만 엠비드의 클러치 활약을 저지하지 못하며 패했다. 그래도 잉그램의 장기 결장을 감안하면 경기력은 꾸준하다고 볼 수 있다. 트레이 머피와 마샬 등 장신 스윙맨들이 잉그램의 공백을 메워주고 있고 발렌슈나스는 자이온의 수비 부담을 줄여주는 보디가드 역할을 하고 있다. 단 자이온이 직전 경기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기에 이 경기에 빠진다. 휴스턴은 댈러스 상대로 십사 점 이상을 앞서 나가는 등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었지만 후반 모멘텀을 내주며 역전패했다. 여섯 명의 선수가 리바운드 다섯 개 이상을 잡아내는 등 제공권의 우위가 있었기에 아쉬웠던 결과다. 아홉 개를 시도해 일곱 개를 실패한 케빈 포터를 비롯해 스미스와 마틴 주니어 등의 세점슛이 너무 들어가지 않았다. 그래도 에릭 고든의 자조적인 인터뷰 이후 선수들이 어느 정도 집중력을 끌어올린 것으로 보인다. 뉴올의 승리를 본다. 어린 선수들이 팀 스포츠임을 망각하고 개인의 기록 쌓기에만 열을 올린다는 베테랑 고든의 인터뷰가 분위기를 어느 정도 바꾸긴 했지만 하루아침에 바뀔 상황은 아니다. 자이온이 나서지 못하지만 발렌슈나스와 마샬을 앞세운 빅 맨 전력의 우위가 있고 맥컬럼이 좋은 최근을 보내는 뉴올이 홈에서 승리할 것이다. 뉴올의 다득점 소개 오버가 유력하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